흠뻑쇼로 다이어트 성공하고 급 제주도 여행 간 썰.
여기는 제주도다 오바.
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제이분들께선 경악할 영상이라는 거 유의해 주시고 시청 부탁드립니다.
여기 어떻게 된 거냐고 물으신다면
흠뻑쇼는 싸이가 했는데 뒤풀이는 제가 뒤집어지게 하는 바람에 엄청난 숙취를 안고 눈을 떴는데 이게 술이 덜 깼는지 어, 그래서 갑니다.
갑자기 제주도로 가고 싶은 거예요.
제주도. 그 와중에 옆자리 비해서 기분 좋아. 그 와중에 놀 말한대. 갑자기 가는 건데 행복. 아니 진짜 제주도야? 아니, 내가 지금 제주도라고? 믿기지 않지만 행복. 오자마자 치킨 시켰고요. 비비큐 황금 올리브. 와, 이 집 진짜 튀김 장인이 튀기신 건가?
음, 완전 잘 튀겨졌다.
황홀에서 황홀인 죄송합니다.
미치겠다. 이게 막 숟가락을 안 주신 거예요. 어쩔 수 없이 손으로 먹을게요.
음! 상콤한 게 땡겨서 편의점 왔어요. 제주도 편의점에선 귤을 팔아요.
요.
팥빙수에 우유 넣어 먹는 거 선택 아닌 필수인 거 알죠?
음, 음.
귤 너무 상콤하고 빙수 너무 달콤하고.
음.